손흥민이 부상으로 빠진 토트넘이 유로파리그서 충격의 역전패를 기록하며 탈락의 아픔을 맛봤습니다. 토트넘은 십구일 오전 크로아티아 자그레브의 막시미르 스타디움에서 열린 유럽축구연맹 유로파리그 십육 강 이 차전 원정 경기에서 디나모 자그레브에 영 대 삼으로 패했습니다. 지난 십이일 일 차전 홈경기서 이 대 영으로 완승을 거뒀던 토트넘은 합산 스코어에서 이 대 삼으로 밀리며 팔 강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손흥민의 부재가 아쉬웠습니다. 그는 지난 십오일 아스날과 프리미어리그 원정 경기서 전반 십칠 분 만에 햄스트링 부상으로 교체됐습니다. 한동안 경기를 소화할 수 없게 된 손흥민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토트넘의 탈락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손흥민이 빠진 토트넘은 해리 케인을 전방에 세우고 루카스 모우라, 델레 알리, 에릭 라멜라를 이선에 배치해 나섰지만 아무도 자그레브의 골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올 시즌 무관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토트넘은 또 하나의 트로피를 잃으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앞으로가 더 문제입니다. 만에 하나 손흥민의 부상 회복이 늦어진다면 토트넘은 또 다시 위기에 놓일 수 있습니다. 최전방 공격수 케인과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는 손흥민은 토트넘 공격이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복귀가 늦어진다면 또 다시 위기가 찾아올 수 있고 자칫 이월의 악몽이 재현될지도 모릅니다. 토트넘은 이월 한 달 동안 심각한 부진에 빠졌었습니다. 모든 대회를 통틀어 사 승 오 패를 기록했는데 이 중 이 승은 약체로 평가받는 볼프스베르크와 유로파리그 삼십이 강전 두 차례 맞대결이 포함돼 있습니다. 리그서는 극심한 부진에 빠지며 한때 구 위까지 추락했고 에프에이컵에서는 에버턴에 밀리며 우승 트로피 하나를 잃었습니다. 그나마 가레스 베일이 이월 말을 기점으로 살아나면서 다시 연승 모드를 달렸고 리그서 육 위까지 뛰어오르며 챔피언스리그 진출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해외 팬들은
전에도 말했지만 다시 말하지만 그냥 아들 흥민이 돌아오길 바란다.
손흥민은 현재 오십 골을 넣은 유일한 아시아 축구 선수이다. 그의 아버지의 엄격한 훈련이 그의 큰 성공에 어떤 기여를 했는가? 너무 보고 싶다.
나는 토트넘 팬은 아니지만 손흥민의 팬이고 그는 환상적인 사람이고 축구 선수이다.
우리는 당신이 믿었던 것보다 더 많이 당신을 그리워했어요. 당신의 미소, 당신의 존재, 축구에 대한 당신의 공헌, 모든 것이 매우 중요하다.
라고 반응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